문지연님, 김건희 십이월 삼일 결심 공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. 아, 김건희 결심 공판 그 검사가 형을 어느 정도 때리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김건희 결심 공판이라는데 형 구형이 어떻게 나와요? 구형. 구형 숫자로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주세요. 어떻게 나와요? 구형. 우선 숫자 육을 보여줍니다. 서-, 설마 육 년은 아니겠지? 설마 육 년은 아니겠지? 그 다음에 제가 물어봤을 때 이 King of Cup 보여주시면요. 아, 뭐 아니면 도인 것 같은데. 무기징역 나올 수도 있지만 약간 숫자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육 년과 그 근처의 형을 받는 것 같은데? 육 년? 육 년? <laughs> 김건희 육 년 받으면 우리 국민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어? 자, 김건희 먼저 숫자 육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검사들이 되게 짜게 김건희 구형 때리는 게 아닌가 싶은데? 열받는데? 만약에 진짜 김건희 육 년 때리면 우리 국민들, 어, 이리 들고 일어서야 됩니다. 아니면 수-, 숫자 육과 관련 있는 거예요. 뭐 십육 년? 이십육 년? 삼십육 년? 이런 식으로 수-, 숫자 육과 관련돼 있을 확률이 좀 높고, 근데 숫자 육을 먼저 보여줬다는 거는 이 근처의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은데. 어, 하여튼.